자, 지금까지 보고 딱 유형에 관한 문제들을 좀 보셨습니다. 어떠셨어요? 실질적으로 공부를 조금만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답을 잡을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정답과 연계되는 정보 자체가 많이 어려운 정보들, 복잡한 정보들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공부만 잘하시면 정답이 보이는 것들이 대다수입니다. 그래서 꼭 한 가지만 부탁합시다. 편입 문법에서 점수를 잃지 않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1차적으로 강의를 잘 들으시고 책을 가지고 공부를 잘 하십시오. 이게 첫 번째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열심히 복습하시는 겁니다. 성실하게 복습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은 유형의 70% 이상을 차지하는 보고 정답이 딱 나오는 유형들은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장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성실하십시오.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합격의 지름길입니다.